마가복음 14장 10절 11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우리가 어제 읽었습니다만 14장 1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일 계략을 세우는데 명절에는 하지 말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월절 명절에는 예루살렘으로 많은 사람들이 온단 말이죠. 그때 예수님을 체포하고 죽이게 되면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잘못하면 민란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래서 명절이 지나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다 빠져나가고 난 후에 그때 예수를 잡아 죽이자, 이렇게 자기들이 모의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요, 변수가 나타납니다. 그 변수가 뭐냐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예수님을 넘겨주려고 이들을 만난 거죠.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되는가 하면 결국 유월절 그 밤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됩니다. 예수님이 어디에서 기도하시는지를 잘 알고 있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을 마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러 가신 그때를 이용해서 대제사장들에게 기별하고 대제사장의 군병들이 예수님을 체포하게 된 거죠. 여러분, 이 장면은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요. 예수님은 이 땅에 유월절 양으로 오셨어요. 출애굽기에 보면 유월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그 노예에서 해방되던 날 밤, 그 밤이 유월절이잖아요. 하나님께서 10번째 재앙으로 이집트를 치시는데 이집트의 모든 장자를 죽이신 거란 말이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집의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하나님이 이집트 땅을 치실 때 그 피를 보고 넘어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날을 유월절이라고 해요. 넘어간 날이란 뜻이에요. 죽음의 재앙이 넘어간 날. 그 유월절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에서 해방된 거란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월절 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구약의 모든 제사와 절기, 이 모든 것들은 다 장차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보면 주님께서 유월절 양으로 희생되셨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바로 그 유월절 양이시다. 주님께서 우리를 죽음의 권세에서 해방하고 죄의 노예에서 해방하시기 위해서 유월절 양으로 오셨단 말이죠. 주님이 친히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심으로써 우리가 죄의 권세, 죽음의 권세에서 해방되고 자유를 얻게 되는 거죠. 그걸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께서 유월절에 체포되셔서 고난을 당하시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계획을 세우셨단 말이에요. 그 계획을 세우신 게 단순히 하루아침에 세운 게 아니고요. 오래전에 모세를 통해서 유월절 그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에서 해방시키던 그날, 사실은 그때부터 다 계획을 세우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주님은 유월절에 체포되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유월절은 하지 말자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가룟 유다가 나타나서 결국은 유월절에 그 밤에 예수님을 체포하고 그 유월절이 다 지나기 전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리십니다. 그러니까요, 사람들은 자기들의 생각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자 했지만 결국은 성부 하나님의 뜻대로 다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유월절은 하지 말자 했지만 예수님은 유월절 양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 피를 흘리시게 된 거죠. 사람들은 그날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체포하려고 하지 않았지만 성부 하나님은 그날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답니다. 사람들의 계획은요, 다 어긋나고요. 결국은 무엇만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집니다.
잠언 19장 21절에서 그 말씀을 하죠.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서리라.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우리 인생에서 우리 계획만, 우리 뜻만 된다면, 우리 뜻대로 된다면 우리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원하고 계획하는 대로 우리 인생이 다 흘러가면 우리 인생이 형통할까요? 아마 그러지 않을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있는 욕심, 우리의 마음의 정욕대로 우리의 인생이 흘러가면 우리 인생은 아마 파멸하고 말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니 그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더 적극적으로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뭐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어디에서도, 땅에서도. 그 땅이 구체적으로 어디예요? 우리가 딛고 서 있는 곳, 내 가정, 내 직장, 내 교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현장, 거기에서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 누구를 통해서? 기도하고 있는 나 자신을 통해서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겠어요? 바로 기도하고 있는 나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 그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입니다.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도록. 우리 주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하지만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우신 계획, 그게 가장 완전하고요. 그게 우리에게는 가장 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우리의 인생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우리가 거기에 쓰임받기를 기도해야 하고요. 주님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도 있지만 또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적극적으로 이루어가고 또 내가 거기에 헌신하려고 하면 힘들죠. 우리는 본질적으로요, 편한 걸 좋아해요.
힘들지 않고 편안하고. 그러니 주일날 한번 예배 드리는 것도 뭐 쉽지 않은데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야 뭐 새벽 예배도 나오시고 뭐 수요예배, 금요예배 나오시는 분들이니까 그게 하나도 힘이 안 들지 모르겠지만 어떤 분들에게는요, 주일날 한번 예배 드리는 것도 힘들어요. 그런데 아니, 그런 나에게 주일 일부 예배를 나와서 예배 드리고 2부 때는 11시에는 동네 작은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전도도 돕고 그렇게 하라고 하면 얼마나 힘들어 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 뜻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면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면 나도 살고 교회도 살고 지역도 살고 동네도 살고 민족이 살고, 그게 결국 그게 가장 복된 거예요. 나는 편안한 걸 추구하고 힘들지 않은 걸 추구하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지만 내 뜻대로 되면요, 결국은 지역도 동네도 쇠퇴하고 한국 교회도 쇠퇴하고 결국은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할 좋은 교회들도 사라지고 그게 결국 망하는 길이에요. 그런데 나는 좀 힘들고 나는 괴롭지만 하지만 내 헌신을 통해서 한국 교회가 살아나면 그게 곧 나를 살리고 내 가정을 살리고 자녀들을 살리고 내 손주들을 살리는 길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소원하고 기도하고 그거에 적극적으로 헌신해야 되지 않겠는가. 에스더서를 보면요, 하만이라고 하는 왕의 아하수에로 왕의 페르시아 왕의 고위 관료가 모르드개와 유대민족을 죽이려고 몰살하려고 계획을 세웠단 말이죠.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왕의 재가까지 다 받았어요. 그리고 모르드개를, 눈에 가시 같은 모르드개를 죽여서 매달려고 자기 집에다가 높은 나무를 세웠단 말이죠. 나무를 높이 세웠어요. 그런데 하필 그날 밤 왕이 잠이 오지 않아요. 다음 날 이제 왕궁에 들어가서 자기가 오늘 세운 나무에다가 모르드개라고 하는 유대인을 매달려고 왕께 고할 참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하필 그날 밤 왕이 잠이 오지 않아요. 그래서 왕이 역대 일기를 신하에게 읽게 합니다.
그런데 읽다 보니까요, 아침이 됐어요. 밤을 꼬박 새운 거죠. 근데 아침이 되는데 그 무렵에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고 했던 두 내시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두 내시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고 했는데 그걸 모르드개라고 하는 유다인이 알고 고발해서 아하수에로 왕이 목숨을 건졌단 말이죠. 아하수에로 왕이 그때는 그냥 이 두 내시만 잡아서 벌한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보니까 고발한 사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걸 몰랐는데 그래서 신하에게 모르드개에게 무슨 상을 줬느냐? 그런데 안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걔 아무도 없느냐? 그랬더니 마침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왕에게 모르드개란 사람을 죽여야 되겠다고 고하려고 마침 도착한 거예요. 그 하만에게 모르드개에게 왕복을 입혀서 왕이 타는 말에 태워서 수산궁을 쭉 돌아라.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이렇게 대우한다. 일이 하만은 모르드개와 유대민족을 몰살하고 죽이고 몰살하려고 했는데요. 일이 자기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 엉뚱하게 돌아갑니다. 결국에는요, 자기가 자기 집에 세웠던 그 나무 기둥에 결국은 하만이 매달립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모르드개가 유다민족이 몰살당하게 됐을 때 왕비였던 에스더에게 간청한단 말이죠. 내 민족을, 이 너의 민족을 구하라. 그랬더니 에스더가요, 저는 힘이 없습니다 하고 사양합니다. 그랬더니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뭐라고 말해요? 너는 왕궁에 있어서 네 목숨을 건질 거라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잘 생각해봐라. 네가 오늘 그 자리에 오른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어디가 어찌 알겠느냐. 네가 만약 이때 나서지 않는다면 유다 민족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지만 너와 네 집은 멸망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요, 에스더에게 하나님이 왕후의 자리를 준 것은 어느 때를 위함이다? 바로 이때 유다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니냐. 그러니 그 일을 감당하라. 그 뜻이에요. 그래서 에스더가 그 말을 듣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그 유명한 말을 하고 모든 유다 민족에게 금식을 하게 하고 자신이 왕에게 나아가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저 하만이 나와 내 민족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유다 민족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유다 민족을 구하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단 말이죠. 오래전부터 계획하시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은혜를 주신 것은 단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때를 위해서 한국 교회와 지역 교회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거 아닌가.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단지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누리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의 편안함, 우리의 평안함, 그것만 추구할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을까? 하나님이 왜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실까? 하나님이 왜 내 가정에 평강을 주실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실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란 말이죠. 우리가요, 사람의 계획은 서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은 온전히 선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유월절 양으로 오신 주님, 그래서 유월절에 체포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대제사장들은 유월절에는 그를 체포하지 말자 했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됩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돼요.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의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지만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서리라. 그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그 일에 헌신하고 마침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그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뜻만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한 이를 위하여 우리가 헌신하고 주님 앞에서 칭찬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평생에 여호와의 뜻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기업 속에서 우리 교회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